여러분, 이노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세계 대테러부대 이거 하면 경호학 이제 끝입니다. 경호학 이걸로써 이론 강의는 전부 끝이 나게 됩니다. 상당히 아쉬움도 남고 또 한편으로 뿌듯함도 남지만은 여러분의 저나 다 같이 고생을 했다 이렇게 위로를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상 끝나고 나면 뭐 다른 계획을 아직 못 세웠습니다. 뭐 문제풀이라든가 뭐 OX 문제라든가 요약 비교 정리라든가 이런 것도 아직 계획을 못 세웠고 워낙 힘든 작업이 돼서 제가 시작할 때는 참 의욕을 갖고 했는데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벌써 한 1년 한 4개월 정도 돼갑니다. 돼가는데 생각보다는 매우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어쨌든 뭐 법학개론, 민간경비론도 있지만은 이걸 할지 안 할지 아직 결정된 바가 없고 어쨌든 당분간은 조금 쉬어야 안 되겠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오늘 마무리 영상 한번 끝까지 좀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대테러 부대입니다. 먼저 경찰특공대입니다. 경찰특공대는 KMP 868이라 불리는 특공대가 있어요. 이거는 86 아시안게임과 88 올림픽을 위해서 만들어진 국립경찰 대테러 부대입니다. 그래서 KMP 868은 Korean National Police 8688이에요. 그래서 요 KMP 868은 특히 서울지방경찰청, 지금은 지방이 없어졌으니까 서울경찰청 특공대만을 지칭해서 KMP 868로 부릅니다. 서울경찰청장의 지휘를 받는 특공대입니다. 그 다음에 각 지방경찰청별로 특공대가 있는데 12개 지방경찰청별이 있습니다. 이 지방의 말 없애야 되니까 12개 각 지방에 있는 경찰청 특공대입니다. 지방경찰청은 12개 아니고 16개인가가 있는데 없는 지방청은 인근 지방청에서 특공대를 지원받아서 대테러 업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개 경찰청의 특공대는 창설일에 따라서 뭐 430, 4월 30일에 만들어졌으면 430, 3월 13일에 만들어졌으면 313 부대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예를 들어 부산 같으면 그냥 부산경찰청 특공대 이렇게 부르는데, 부산 같으면 저 반여동 반송 그 산골짜기 옛날에 예비군 훈련장에 있던 그 산속에 특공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서울경찰청 특공대나 각 지방경찰청 특공대는 인질구출작전, 협상, 그 다음에 대테러 방지활동, 그 다음에 진압훈련 동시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술요원하고 EOD, 요거는 폭발물 요원이죠. 그 다음 폭발물 분석 요원으로, 요건 폭발물 처리, 요건 폭발물 분석, 그 다음 전술요원은 직접 대테러 진압 업무를 하는 진압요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는 SSAT입니다. 요거는 해양경찰청 특공대입니다. Sea Special Attack Team입니다.
해양 바다 해양 특수공격팀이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SSAT라 부르는데 우리나라에는 해양경찰청 산하에 5개 지방해양경찰청이 있습니다. 동해, 서해, 남해, 중부, 제주 해양지방경찰청에서 5개 해양지방경찰청 소속으로 각 한 개씩 있는 것이 SSAT입니다. 이 친구들은 선발할 때 오로지 필기도 없이 실기로만 선발하기 때문에 굉장히 우수한 요원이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SSAT입니다. 그 다음에 707 특수임무단인데 요거는 81년도에 707 특수임무대대, 대대가 만들어졌는데 이 대대장은 중령이었는데 당시에는 육군 특수전사령부 직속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도에 707 특수임무단으로 확대 개편하면서 단장은 대령으로 개편되었습니다. 현재는 대령이 단장입니다. 대테러 작전, 전시 특수작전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주 임무가 되겠고, 주요 사건 해결 했는 것을 보면 86년도에 추풍령 무장탈영병 인질극 사건을 해결한 바가 있고, 현재는 해외에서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한 테러 사건을 주로 전담하는 것이 707 특수임무단인데, 유튜브 같은데 제가 707 특수임무단이 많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UDT-C입니다. 자, 2012년도에 해군 특수전 여단인데 12년도에 전단으로 증편돼 가지고 전단장은 중령입니다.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해군 소속입니다. 해군 잠수 요원들을 중심으로 주로 만들어진 부대원들입니다. 해군의 대테러 부대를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해상 대테러물 주로 전담한다. 그 다음에 유명한 작전으로는 아덴만 여명작전을 UDT 수행해서 성공적으로 마친 바가 있습니다. 아주 전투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 다음에 해외의 대테러 부대를 한번 살펴보면 현대적 의미의 대테러 부대 또는 특수부대 원조라 불리는 영국의 SAS, Special Air Service입니다. 영국의 육군 공수 특전단입니다. 1941년도에 창설되었어요. 오래됐죠, 역사가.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훈련을 받는데 칼부터 소형 핵무기까지 모든 종류의 무기를 다룰 수 있는 정예요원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죠. 80년대 런던 주재 이란 대사관 인질 사건을 인명피해 없이 해결한 바가 있고, 기타 여러 전쟁 전투에 참여해서 능력을 인정받은 바가 있습니다. 자, SAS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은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경찰 특공대는 SWAT, 그 다음에 육군 특공대는 델타 포스, 해군 특공대는 Navy SEAL, Navy SEAL 이렇게 부르죠. 자, 우리는 UDT SEAL로 불렀죠. 해군은 UDT SEAL인데 미국은 해군 특공대를 Navy SEAL 이렇게 부른다. SEAL이라는 의미는 똑같습니다. 알아두시고요. 프랑스는 두 개가 있습니다. GIPN, GIGN이 있습니다. 요 두 개를 구분해야 되는데, 요 GIPN은 국립경찰 특공대 대테러 부대고, GIGN은 국가헌병경찰 대테러 부대입니다. 여기에 PN은 Policía Nacional, 그러니까 National Police, 국립경찰의 뜻입니다. Police National. 자, 여기 G는 GIG, 세 번째 G는 Gendarmerie라고 그랬죠. Gendarmerie는 국가헌병경찰로 번역한다고 했습니다. Gendarmerie, 스페인어는 Gendarmeria라고 그랬죠. Gendarmerie Nacional입니다. 그러니까 Gendarmerie Nacional, 국가헌병경찰 또는 국립헌병경찰 대테러 부대입니다. 자, 그래서 P는 Police, G는 Gendarmerie, 이렇게 구분하면 여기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 국립경찰, 국가헌병경찰. 그 다음에 독일은 중앙에는 GSG9이라는 대테러 부대가 있습니다. 1972년대 뮌헨 올림픽에서 이스라엘 선수단이 PLO에서 납치된 바가 있습니다. 검구월단에서 납치됐을 때 이 사건을 계기로 특수부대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만들어진 것이 GSG9이고, 그 다음에 지방의 주요 도시, 특히 주 단위로 만든 특수부대가 바로 SEK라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중앙에는 GSG9, 지방에는 SEK가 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13전대 또는 사이렛 13이라 불리는 거와 사이렛 메트칼 두 개가 있는데, 사이렛 13은 13전대라 불리는데 번역을 해군 소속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기습 능력이 특히 탁월한데, 아주 특이한 것은 다른 이 특수부대원들은 다 M16 또는 K2, M16 소총을 사용하는데 이 친구들은 AK-47 소총을 사용합니다. 북한의 군인들이 주로 AK-47 쓰죠. 소련에서 만든 소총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은 물론 M16 같은 거라든가 이런 소총을 다 다룰 수 있지만 마지막 단계에 가면 AK-47 소총을 쓰는 법도 배우면서 실전에서 AK-47을 쓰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샤이렛 메트칼은 육군 소속 특수부대인데 엔테베 기습작전을 수행해서 명성을 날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샤이렛 13, 샤이렛 메트칼 두 개 알아두시고요. 러시아에는 스페츠나츠라는 특수부대가 있고요. 일본은 96년대 동경도 경시청, 우리로 말하면 서울지방경찰청이죠. 동경도 경시청 소속으로 SAT라는 특수부대를 만든 바가 있고, 중국은 마기반, 대만은 병력소조, 병력같이 움직이는 작은 그룹이다. 뭐 이런 뜻으로 병력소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중 예를 들면 이거는 시험 문제, 다음 중 각국의 특수부대 또는 대테러부대 연결이 상호 잘못된 것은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내용을 물으면서 이것은 어느 나라의 특수부대냐, 대테러부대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우리나라의 경찰특공대, KMP 868, 12개 지방청 특공대, 그 다음 해경은 SSAT, 육군은 707 특수임무단, 해군은 UDT-SEAL, 그 다음 외국은 영국은 SAS, 미국은 스와트, 델타포스, 네이비실, 프랑스는 GIPN과 GIGN, 독일은 GSG9과 SEK, 이스라엘은 샤이렛 13과 샤이렛 메트칼, 러시아는 스페츠나트, 나츠, 일본은 SAT, 중국은 마기반, 대만은 병력소조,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경호학 대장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이제 제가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저한테 이 교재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런 질문이 있어서 제가 참고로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제 교재는 이메일로 보내드리는데 법학개론, 인간경비론, 경비업법 경호학 각 5,000원이고 제 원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필요한 과목 금액만큼만 저한테 농협 계좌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메일로 제 교재를 보내드립니다. 다만 여러분 입금하신 다음에는 입금자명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입금자명하고 이메일 주소를 같이 보내주시고 주셔야 제가 여러분한테 교재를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메일로. 그래서 여러분 프린트해서 쓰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제 교재는 제 지금 PPT 순서하고 제 교재 순서하고 거의 똑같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학습하기 좀 좋을 겁니다. 아마 다른 교재로 학습하신 분들은 좀 순서가 약간 달라서 약간 공부하는데 애로사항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제가 경비업법 경호학 기나긴 시간을 투자해서 영상을 만드는데 여러분이 좋은 도움이 되었는지 큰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도 한 서너 달 마무리해서 꼭 합격하실 기원 드리면서 제 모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한테 뭐 희망과 원한이 있으면은 동영상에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읽어보고 또 도와드릴 부분은 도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